시작! 여러분만의 맛있게 먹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일본식 비빔라멘집 미츠루입니다. 우선 이곳을 소개시켜준 신선배님께 무한 감사를 올립니다. 돼지고기가 들어간 기본 아부라소바부터 게내장이 들어간 카니미소 아부라소바, 그리고 저의 호기심을 자극했던 멸치가 들어간 아부라소바까지 며칠에 걸쳐 전부 먹어보았습니다. 세 요리가 기본적인 맛은 달콤 짭짤하게 비슷하면서도 토핑의 차이가 커서 짠맛과 감칠맛, 풍미가 각각 다른 의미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들어간 재료만큼 먹는 방법에 대한 선택지도 다양해서 맵게도 만들 수 있고 느끼하거나 새콤달콤하게 만들 수도 있어 재미있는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양이 조금 아쉽다고 느껴진다면 마지막에 밥을 요청해서 남은 소스와 비벼 먹어보세요. 그 동네에서 성공하고 당당히 연남동으로 진출한 그 동네 떡볶이입니다. 신상 분식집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서교동에 본점을 둔 오래된 식당이죠. 연남동에 본점을 내면서 메뉴도 약간 바뀌었습니다. 여러가지 주류가 추가됨에 따라 술안주로 삼을 만한 요리가 만들어졌고 가격대가 다소 높은 메뉴도 나타났네요. 서교동까지 오래 걸어서 먹으러 갈 만큼 좋아하던 식당이었는데 가까운 곳에 분점이 생겨서 반가웠습니다. 치즈폭포 떡볶이를 대표 메뉴로 소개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과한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이 들어가서 저는 일반으로 시킵니다. 튀김은 이렇게 문방구 가위로 잘라 먹는 게 재밌습니다. 떡볶이 맛이 불맛이 살짝 나는 것 같고 단맛이 좀 센 편입니다. 그래서 떠먹기 좋은 국물이라기보다 소스 마냥 찍어먹기 좋은 그런 농도의 단맛입니다. 떡볶이집 하나 더 소개합니다. 또보겠지 떡볶이집입니다. 사실 소개나 설명이 딱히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이미 너무나 유명한 곳이어서 웨이팅은 뭐 늘 필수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예전엔 즉석 떡볶이집을 쉽게 볼 수 있었는데 이젠 다 없어져서 더 특별해진 그런 곳입니다. 앞서 소개한 찍어먹기 좋은 소스 스타일의 떡볶이와는 다르게 이곳은 좀 더 개운한 맛이고 그래서 국물처럼 떠먹기 좋습니다. 실제로 해장하러 종종 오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거 옆에서 누가 말리지만 않는다면 끝도 없이 먹을 것 같은 중독성 강한 감튀입니다. 느끼해질라 하면 떡볶이가 매콤한 맛으로 잡아줘서 사실상 세트 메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맛있고 양 많고 기본에 충실한 밥집다운 밥집 주막보리밥입니다. 특별할 것이 없다는 게 특별해져버린 식당입니다. 높은 퀄리티와 양을 제공하면서 가격도 무난합니다. 고추장과 참기름이 테이블마다 세팅되어 있는데 기본 반찬들을 넣고 비벼 먹어도 하나의 훌륭한 메뉴가 됩니다. 코다리 정식입니다. 쫄깃함과 부드러움, 그 중간 어딘가의 식감을 가진 살에 양념이 깊게 배어 있습니다. 밥도둑이라는 말, 딱 이 요리를 두고 하는 표현 같습니다. 털레기 수제비입니다. 건새우가 듬뿍 들어가 시원한 맛을 냅니다. 사 인분 같은 이 인분이라 여럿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가끔 새롭고 자극적인 것들로부터 지치는 순간을 겪곤 하는데 다시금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힐링되는 음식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끝!